진짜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너무나 보고 싶었어. 도무지 잊지 못했어. 한동안 힘이 들었어. 내내 가슴은 알았어. 내 모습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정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났어. 파티가 열린 그 밤에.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운명의 장난 앞에서 말없이 바라볼 뿐. 살았어 한 번이라도 현실의 옷을 벗어버리고 죽어도 후회 없이 사랑에 빠지고 싶다. 예? 한 잔의 술에 취해서 음악이 비틀거릴 때 열정의 리듬 속에서 우리는 보고 있었지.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이러다 미칠 것 같아. 마음이 가는 곳으로 왜 난 갈 수가 없는지. 이 기분 이 느낌대로 가슴이 차오르는 이대로 들뜨는 나의 마음을 너에게 주고 싶다. 영화의 한 장면처럼 당당히 그녀에게 다가가 이제 말하고 싶다. 사랑은 무죄라는 걸 이제 말하고 싶다. 사랑은 무죄라는 걸.
아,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거 야성미가 아주 물씬 풍기는데 예, 산적 컨셉이에요?
<laughs> 네네네.
네 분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 예, 이건우 씨부터 말씀 듣겠습니다.
네, 마아성 씨, 사랑은 무죄다.
네네.
아, 이분은 노래를 부르면서 노래를 즐기고 본인의 색깔로 노래를 아주 그냥 춤추듯이 꿈꾸듯이 노래를 부르는 게 참 인상적이고 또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흐뭇합니다.
어.
그러니까 노래는 이렇게 본인이 즐길 줄 알아야지 상대방도 즐기게 되는 거거든요. 아, 이분이 일 절부터 노래를 할 때는 약간의 긴장감으로 인해서 어, 조금 가다가
아, 네. 파티가 열린 그 밤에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그 후반부에 가서는 노래에 자신감이 붙었어요.
들뜨는 나의 마음을 너에게 주고 싶다.
그래서 후렴구가 넘어가면서는 완전히 페이스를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더 텐션을 조금만 더 자신감을 더 찾으면 지금보다 훨씬 훌륭한 노래 그리고 훌륭한 가수가 될 소질이 있다고 봅니다. 아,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유현상 씨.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렇게 무대에 등장할 때 저분이 어떤 노래를 할까 그래서 궁금했어요. 노래를 던질 때 던지고 잡을 때 잡고 뱉을 때 뱉고, 아, 대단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훈아 선배님 공부를 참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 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존경이기 때문에 미세하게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아, 아주 진, 진짜 좋은 목청을 갖고 있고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리듬감도 있고, 그러니까 곡 해석력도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 라운드에 또 만났으면 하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네.
수고했습니다.
너무 떨렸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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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눈이 아이유를 닮았네요.
서지.
눈이.
아, 네, 맞습니다.
음. 아, 아이유 눈을 가진 분이네.
별명이 눈만 보면 아이유입니다.
그, 근데 자세하게 보면 아이휴가 된다는.
네, 네, 맞습니다.
어.
자세하게 보지 마시고.
자세히 보신 거예요?
그 자세히 보지 말고 그냥 대충 보세요.
어, 어.
그 서지우 씨.
아, 네.
네.
고마워요. 네. 몸이 근질근질했는데, 네, 마아성 씨 덕분에, 네, 열심히, 네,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콘테스트 엠 쓰리 전체를 통틀어서, 네, 가장 그 에너지 넘치고, 예, 가장 와닿았던, 네, 가장 신났던, 네, 그런 무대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그렇다고 노래 못했다는 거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정말 리듬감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오늘 너무 잘, 잘 봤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정현 씨는?
네, 어, 저도 프로의 무대를 봤습니다. 근데 그런 프로 분이 그리고 또 소속사 대표라고도 알고 있는데 여기 왜 나오셨나요?
얼마 전에 그 은퇴 선언을 했는데 요즘에 그 에스엔에스에서 많은 분들이 다시 노래하시라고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콘테스트에 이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아 그래도 그래 마지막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네.
네, 제가 봤을 때도 계속 활발한 활동 더욱더 많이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도 뭐 사실 뭐 테크닉, 기량 이런 걸 다 떠나서 즐기면서 봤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더 이상 평가는 전 안 하겠습니다.
이 정말 네, 맞아요.
<laughs>
네.
트롯계의 마동석.
네네.
네, 그 노래 접지 말고요.
네.
네, 진짜 다시 해주세요.
아우.
음.
아니, 저분이 그 사장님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 진짜 왜 나온 거야?
아, 본인 원래 가수예요.
어? 원래 가수?
원래 네, 원래 가수고 굉장히 인기 많아요.
그 내가 해보고 싶은 걸 안 해보면은 나중에 세월 금방 지나가고 후회해요.
어, 네네.
노래도 하시고 기획사도 잘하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